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덕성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틀 연속, 3일 연속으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지만 윗꼬리가 좀 길게 늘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은 매도 물량도 제법 나와주고 있죠. 자, 덕성 지금 또 정치 테마, 한동훈 테마 묶이면서 뉴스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는데 사실 그래요. 저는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정치 테마에 손댄다. 이거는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다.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은요, 좀 기대감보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좀 알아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지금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는 자극적인 뉴스 기사들 팩트체크 한번 해드릴 거고요. 정치 테마, 한동훈 테마, 지금 총선 다 끝난 이 시점에서 여러분이 함부로 투자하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이 뭘 조심해야 하는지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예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덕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질하지 말고 우리 주주님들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미공개 빅데이터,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함께 증권가 투자 매력도 리포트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볼 겁니다. 제가 요거 문자로 드리고 있어요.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 안 하셔도 돼요. 저도 여러분 문자가 편합니다. 여러분이 언제든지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자료 열어보실 수 있도록 요 파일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제 채널 놀러 오신 김에 선물이라 생각하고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문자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바로바로 칼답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문자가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의 너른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침착하게 여러분한테 문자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5962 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덕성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동훈 테마, 정치인 붙어있는 테마는 여러분 더 이상 테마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민망할 정도로 절대 우리 주주님들이 함부로 이제 투자를 해서는 안 되는 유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총선 전후로 제가 정치 테마주 여러 가지 브리핑 드렸지만 총선 선거 지나고 나서 정치인 이름 붙는 테마 종목은요, 웬만하면 안 건드는 게 낫습니다. 뭐 보유자분들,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원금 회수를 한다거나 어느 정도 손해 구간을 복구하는 분할 매매 타이밍으로는 좀 잡아 가실 수 있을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테마라는 말이 거창하게 붙을 정도로 상승 모멘텀에 매력적일 리가 없거든요. 게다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동훈, 지금 현재 한동훈 여당 총선에서 참패하고 위원장에서 물러난 상황에서 한 전 위원장 정치권 복귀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막연한 정말 확정도 안 된 소문만 가지고 주가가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불나방처럼 달려들 이유가 없습니다. 총선 테마, 정치 테마는요, 선거 전에 어느 정도 여러분이 물량 정리를 그냥 하셨어야 됐습니다. 이번 상승 모멘텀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이전에 총선 혹은 대선 전후로 정치 테마주가 어떤 식으로 주가 하락 모멘텀을 그렸는지 제가 이전 사례들 빅데이터 깔끔하게 정리해서 플러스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드려 보도록 할게요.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여러분 제가 드리는 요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거든요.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이 자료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당장 100억 원, 1000억 원 벌 수 있습니다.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거짓 과장 정보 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희망 고문하고 싶지 않고요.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적어도 단돈 10만 원, 20만 원을 벌더라도 제발 원금 지키면서, 내 원금 최대한 지키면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시드머니만큼은 깎아내리지 않으면서 주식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저번 달에 500만 원 잃었는데 이번 달에 200만 원 좀 벌었다고 칠렐레 팔렐레 하는 그런 바보 같은 주식, 돈 버리는 주식 하지 말라는 거죠. 물론 잃어봐야 돈도 버는 거다. 주식은 잃은 만큼 벌어도 보는 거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요즘 같은 불경기에 돈 한 푼 한 푼이 간절하고 돈 걱정할 일 많은 요즘에 이런 돈 버리는 주식, 불나방같이 도박처럼 하는 주식을 뭐하러 하냐고. 안 하는 이만 못해요. 사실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죠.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010-5962-5239 여기로 덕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